오늘은 사 번 문장 영작 들어가도록 합니다. 자, 바로 동사 찾아서 표시해 줄게요. 시작. 자, 그런데, 그런데 밑에 보면 어떤 힌트도 주어져 있지 않은 가운데 and라는 단어가 달랑 띡하니 주어진 걸 눈에 볼 수 있죠. 그렇죠? 그 이유가 뭘까요? 우리말로는 물리적으로 잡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래요. 알았죠? 그래서 다로 끝난다라는 동사 외에 한 개의 동사를 더 잡아주라는 의미입니다. 등위 접속사가 들어가기 때문에. 찾아서 동사 표시해 주세요. 그래서 콤마에서 나눠주고 두려움을 준다. 그들 자신에게 두려움을 준다. 그렇죠? 이걸 두 번째, 첫 번째 동사로 이 아이를 두 번째 동사로 잡아볼게요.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이 주고라는 표현은 포기하겠죠? 주다 더하기 그리고. 그 여기도 다가 들어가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다만 우리 눈에는 고랑 결합돼서 그렇게 안 보일 뿐이지 실제로는 이 문장은 복문, 어, 등위 접속사로 연결된 대등한 문장의 연결이고요. 그래서 다라는 말도 두 번 나온 게 같습니다. 그래서 쓰는 사람 마음이라는 거죠. 누군가는 두려움을 줍니다. 그리고 해서 다라는 말을 두 번 배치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기로 선택한 거고요. 하지만 우리는 그걸 알아야 됩니다. 하지만 그게 물리적으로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and라는 단어를 미리 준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럼 너희는 두려움을 주다라는 동사와 어, 뭐, 뭐 통제하는 법을 배운다, 이 두 개의 동사를 찾아서 각각 표시를 해주도록 할게요. 찾으세요, 본문에서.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배우다라는 동사는 누가 봐도 쉽게 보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문장을 뽀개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learn은 쉽게 보이는데 아니, 니는 뭐냐 도대체. 주다는 give 아니냐? 아니죠. 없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찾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하나씩 쌤이랑 긁어볼까요? 액티브, 활동적인인, 활동적인 형용사입니다. deliberately, 일부러라는 부사 수식어입니다. dose는 동사입니다. moderate는 적절한이라는 형용사고요. amount는 양이라는 명사고요. fear는 두려움이라는 명사와, 그렇죠? 어, 두려워하다라는 동사 둘 다 가능하죠. 그렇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어? 두려움을 주다니까 여기서는 두려움이라는 명사를 쓰이고 명사를 쓰이고 왠지 those와 짝꿍 표현이 돼버리면 되지 않을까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왜냐면 유일하게 남은 컨트롤은 주다라는 뜻은 아니니까요. 됐죠? 이렇게 해서 우리는 주어진 보기를 통해서 those란 아이가 우리가 찾고자 하는 두려움을 주다에 쓰이는 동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찾아야 돼요. 알았죠?
적으세요. those를. 자, 그럼 이제 그 앞에 주어 완성해야겠죠? 주어는 아이들은. 그래서 children. 자, 동사 완성했으면 이제 목적어 취해야겠죠? 목적어는 을이나 를로 주는 경우도 있지만 의역돼서 아닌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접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의도적으로 수식어니까 건너뛰고 자기 자신에게 적절한, 저기 자기 자신에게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목적어죠? 우리 사형식 수여동사 배울 때 누구누구에서는 간접 목적어, 무엇 무엇을은 직접 목적어로 배웠어요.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아, 에게라는 말도 목적어 될 수 있구나라는 것만 알아야지 에게가 들어가면 무조건 사형식 수여동사구나라고 알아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삼형식 타동사가 무조건 다 을이나 를로 해석되는 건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수많은 타동사 해석 중 하나일 뿐입니다. 사실은. 알았죠? 편의상 그냥 을이나 를을 우리는 대표로 알고 있지만. 이게 무슨 말인지는 잠시 후에 얘기할게요. 자, 그래서 자기 자신을 목적으로 취해주세요. 적으세요. Those 뒤에다가. 자, 자기 자신이라는 대명사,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children이 복수니까 복수형 대명사 them을 적으면 안 되겠죠. 이렇게 화살 표시하세요. 주어가 목적어 자리에 다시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하나요? 다시 제자에 돌아올 귀, 재귀 대명사라고 하죠. 그렇죠? 그래서 복수형 재귀 대명사 selves를 이용해서 children knows themselves라고 표현해 주면 되겠죠. 그렇죠? Dose는 원래 어, 약에서 나온 표현입니다. 그렇죠? 어, 우리가 한 dose, 일 dose, 이 dose에서 이제 약의 단위로서 dose를 쓰기도 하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 동사로 쓰이는 dose라는 동사는요, 외우지 말고 그냥 들으세요. 약을 투입하다는 뜻이에요. 주사기로 혹은 주사기로 네 몸에 약물을 넣거나 알약을 통해서 네 몸속에 약을 집어넣는 행위를 우리는 dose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약의 한 단위이기도 하지만. 됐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두려움을 주입시키는 거야. 아이들이 자기 스스로에게를 이제 이런 식으로 의역한 거야. 그렇죠? 근데 뭐를? 적절한 수준의 두려움을. 어, 이거야. 을이나 를이 있었어. 있었어. 그치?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잘 들어. 여기서 어려운 거 나와. Those라는 아이는 우리가 배운 사형식 수동사에 안 속해. 그래서 사형식 수동사가 어떤 카테고리에 있는지는 이미 수업 시간을 통해서 아는 게 좋아. 알았죠? 그렇지 않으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수여동사로 취급하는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에. 알았죠? 그래서 이건 사전 지식이 필요해. 하지만 those는 분명히 우리가 배운 사형식 수여동사에는 속하지 않는 아이였어. 됐지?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자, 일단 fear라는 말을 여기다 적어봐.
이게 사형식 수동사면 그냥 이 자체로 완성이 되겠지만 얘는 사형식, 우리가 배운 사형식 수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 않다라는 거야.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그럼 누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이 명사를 받는 또 다른 아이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누구죠? 전명구밖에 없죠. 그렇죠? 그래서 혹시 주어진 전치사 중에서 이 아이를 받을 수 있는 아이가 있는지 찾아보세요. 근데 전치사가 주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접 넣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런 것까지는 난이도가 세기 때문에 보통 줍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죠? 자, with라는 함, with, 함께라는 의미를 가진 전치사가 이 자리에 들어간 이유만 알려줄게요. 원래 여- 약과 네 몸은 따로 있었잖아. 그치? 근데 약을 네 몸에 투입하는 순간 그 약과 네 몸을 이제 with, 함께하게 되겠지. 그치? 그래서 dose A with B라는 표현을 쓴 거야. B 따로 적어요. Dose A with B. A에게 B를 투여하다. 뭐 알약으로 투여하든 아니면 주사 바늘로 투여하든. 끝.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이 구성 완성됐습니다. 수식어는 나중에 처리하기로 우리 약속했죠? And. 자, 두 번째 문장 시작할게요. 자, 런이라는 동사 있으니까 주어부터 찾아보도록 합니다. 쌤이 쭉 읽어볼게요. 자, 그렇게 함으로써 그들의 신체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두려움을 통제하는 방법을 배운대. 주어 표시해. 됐죠? 그리고 없어, 우리말에. 우리말에 없다고 영어에도 쓰지 않으라는 법이 있나요? 그렇죠? children을 그냥 갖다가 쓰면 되겠죠? 어떻게? They라고. 단 괄호합니다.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던 것처럼 and라는 등위 접속사 뒤에는 생략 현상이 가능해요. 됐죠? 써야 돼요, 말아야 돼요? 마음대로 하십니다. 빈칸 개수에 따라서 그건 쓰든 말든 너희 마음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자, 뒤에 목적어 잡아줍니다. 우리말에서 일단 찾으세요. 머리 빨리빨리 굴려요. 그런데 길어. 그럼 봐봐, 얘들아. 길면 쌤이 병렬로 연결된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했죠. 또 그러네요. 그들의 신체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두려움 또한 통제하는 방법을 배웠대. 그치? 병렬로 길어지고 있는 거야. 하지만 배운다라는 말 옆에는 일단 통제하는 법이라는 말을 적어야지. 그치? 어. 자, 배운다의 첫 번째 목적어 나왔어. 을를. 뭐? 통제하는 방법을 배운대. 이 통제하는 방법은 우리 간접 의문으로 해서 how, 슈, how 주어 동사로 배열한다고도 배웠고 간접 의문으로 표현될 수 있는 아이들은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로 전환 가능하다는 것도 이미 중학교 이 학년 문법 포인트를 통해서 배운 사실입니다. 맞죠? 그럼 뭘로 해? 간접 의문으로 하면 길어지겠지. 그걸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하면 짧아지겠지. 그럼 빈칸 개수에 따라서 하면 되겠지. 근데 통제하는 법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로 전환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how to control.
라고 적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면 뭐야? 통제하는 방법을 그들은 배웁니다가 돼 있어. 자, 그리고 너희는 반드시 여기다 이제 밑줄을 쳐야 돼. 어? 잘 봐, 얘들아. 주어, 동사, 목적까지 나왔잖아. 그치? 그치? 근데 쌤이 목적어가 길어지면 우리말 목적어가 무시가 길잖아. 그래서 다시 뭘 찾으라 했어? 무조건 그 안에서 다시 동사를 찾으라 했지. 뭔가 길어지면 그 안에서 무조건 다시 동사를 찾으라 했지. 그치? 그러니까 목적어 안에 뭐가 있는 거야? 다시 컨트롤이라는 동사가 눈에 보이는 거야. 그쵸? 무엇을 통제하는지 그 뒤에 컨트롤의 목적어를 다시 적어줘서 문장을 확장시켜야 된다는 얘기지. 그쵸? 여기까지 갔죠? 그래서 간단합니다. 뭔가 길어지면 그 안에서 무조건 동사를 잡아라. 그 아이 때문에 그 아이가 길어지는 거다. 그쵸? 자, 그럼 우리는 우리말에서 컨트롤의 목적어를 찾아서 표시합니다. 시작. 찾으세요. 뭘 통제하는지. 그게 병렬이었어. 자, 저거. Not only A, but also B. 그래서 뭐말 뿐만 아니라 또한 뭐뭐 또한. 그렇죠? 물론 여기는 이제 우리말상 또한이라는 말은 생략 가능하죠. 그렇죠? 그래서 그들의 신체들 뿐만 아니라 또한 그들의 두려움 또한 통제하는 법을 배운대. 그래서 이 목적어를 not only A, but also B로 또 다시 병렬로 표시하는 얘기예요. 됐죠? Not only 그들의 신체, 그들의 their 신체. 사람이 여러 명의 몸도 여러 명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복수형으로 표현해 줘야겠죠? 다음 but also 뒤에는 그들의 두려움. 그래서 그들의 their 두려움, fear 이렇게 마무리해 줍니다. 자, 쓴 것들 다 지워줄게요. 뒤에서부터 not only 썼고, control 썼고, how 썼고, learn 썼고, fear 썼고, those 썼고, 끝. 자, 이제 안 쓴 것들을 통해서 수식어구 적절히 잡아 넣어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오고 있죠? 자, 일단 활동적인 야외 놀이를 통해서 라는 수식어구를 한번 적어주도록 할게요. 자, 수식어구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는데 시험 문제는 거의 대개 마지막 아이가 대다수로 나와요. 첫 번째는 형용사, 두 번째는 부사, 세 번째는 형용사, 부사 역할을 동시에 담당할 수 있는 전명구. 됐죠? 그래서 보통 영작이 어려워지는 이유는 이 전명구 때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됐죠? 그럼 너희들은 활동적인 야외 놀이를 통해 라는 말을 전명구를 이용해서 표현해 주도록 하세요. 자, 어떤 전치사 쓰는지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다만 영어의 삼총사는 in, at, on 세 개입니다. 전치사를 모르겠으면 in, at, on 중에서 의미 관계를 따져서 적절한 아이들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in 썼고요. 이게 이제 통해서라는 말을 쓴 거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활동적인 야외 놀이라는 영 단어를 적어주면 되겠죠? active, 야외 놀이, 야외 놀이라는 말은 안 주어져 있어. 근데 이 글의 주제가 free play이기 때문에 그 free play라고 써도 백 점 처리되고요. 그렇죠? 내가 야외 놀이라는 단어를 안다고 하면 그걸 적어도 당연히 정답 표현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두 개 중에 뭐든 상관은 없습니다. 주어져 있지 않으므로. 그래서 in active outdoor play까지 해서 활동적인 야외 놀이를 통해, 그래서 이제 active라는 단어를 사용했고요. 자, 전명 끝나고 코, 어, 주절 들어가니까 콤마로 어, 끊어줄게요. 자, 그리고 이제 밑에 있는 포스트잇으로 넘어와서 주절 시작합니다. 자, children, 아이들은 dose, 투여한대. 그들 자신에게 with fear, 어떤 두려움을 투입한대. 그런데 우리말 볼게요. 그냥 두려움이 아니었어. 적절한 수준의 두려움이었어. 됐죠? 이 적절한 수준의 두려움을 남아있는 moderate이라는 단어와 amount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이 자리에 적절히 수식어로 넣어주도록 할게요. 됐죠? 넣어보세요. 적절한 수준의 두려움. 그냥 fear가 아니라 적절한 수준의 fear. 그래서 적절한이라는 영어 단어는 moderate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M O D E R A T, moderate. 그리고 amount는 양이라는 뜻이고요. 여기서 이제 수준이 양을 나타내는 영어 대체 표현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moderate amount of까지 하면은 적절한 양의 라는 수식 어구가 완성됩니다. 그래서 with moderate amount of fear 여기까지 완성. And, and, they, they, 뭐 이건 나중에 생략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말 다시 볼게요. 거의 다 왔어요. 자, 어? 하나 빠졌다. 의도적으로 말 또 빠졌다. 근데 이거 deliberately가 그 단어입니다. 적절한 위치 잡아서 넣어줄게요. 물론 부사는 그 적절한 위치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원래 위치가 자유로운 아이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부사의 가장 대표 기능은 동사를 도와주는 기능이기 때문에 모르겠으면 그냥 동사 옆에다 집어넣으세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 dose라는 동사 옆에다가 요 deliberately라는 단어를 그대로 집어넣을게요. 됐죠? 이렇게. 실제 학교 시험은 이거에 오분의 일도 안 됩니다. 수준은. 그렇죠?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렇죠? 오분의 일이 뭐예요? 그 이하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반 이상 이해하면 학교 영작은 진짜 거의, 거의 눈 감고 때려요. 눈 감고. 너무 쉬워서 날라가. 너무 쉬워서. 알았지? 걱정하지 마요.
자, 그리고 이제 다시 우리말 읽어볼게요. 활동적인 야외 놀이를 통해 아이들은 의도적으로 자기 자신에게 적절한 수준의 도움을 주고, 여기 의도적인 말 다 했고요. 그렇게 함으로써, 그렇게 함으로써, 그렇게 함으로써, 이거 맞는 것 같다, 얘들아. 그렇게 함으로써, 그렇게 함으로써. 그런데 우리가 쓸 단어는 다 쓴 것 같아. 그치? 쓸 단어 다 쓰지 않았나? 다 썼어. 쓸 단어를 다 썼어. 근데 그렇게 함으로써라는 표현이 남아있어. 근데 남은 단어가 없어. 어떻게 하지? 어, 써있어, 어디? 아, 주어져 있어? 어, 왜, 내가 뭐 가렸나? 아, 쌤이 가렸구나. <laughs> 쌤이 필기하면서 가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가리고 있네. 그래서 아니 왜 이렇게 어려운 단어로 주지도 않고 환장하네 했는데 아, 주어졌구나. 어, 주어졌대요. Thereby 라는 표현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걔는 신경 안 쓰고 그냥 어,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영어 표현 읽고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어요. 처음부터 읽을게요. In active outdoor play, 활동적인 야외 놀이를 통해 children, 아이들은 deliberately, 일부러 dose A with B, A에게 B를 투여하다. 자기 자신에게 어떤 두려움을 투여한대요. 근데 그 두려움은 두려움인데 어떤 두려움이냐면 with moderate amount of fear, 적절한 수준의, 적절한 양의 두려움을 투여한대요. And, 그리고 thereby 주어진 thereby, 그렇죠? 어. 그럼으로써, 그렇게 함으로써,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and, 그리고 thereby, 그렇게 함으로써, they, 그들은 learn, 배우게 된답니다. 뭐를? How to control, 통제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죠. 근데 도대체 뭘 통제하느냐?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도 또한 통제하는 방법을 배우게 돼요. 그들의 신체를 통제하는 법도 배우게 되고요. 또한 중요한 건 그들의 두려움을 통제하는 방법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고생했습니다.